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화성밸브 종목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성밸브 이제 대왕고래 탐사 시추 관련주로 지금 이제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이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9% 하락을 했다고 하지만 거래량이 690만 주였어요. 그쵸? 일단은 이전에 거래량 급등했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자리에서는 야, 이거 장대 음봉이긴 하지만 거래량이 급등할 때 나왔던 이 거래량들에 비해서 굉장히 적기 때문에 완전한 세력 이탈이라고는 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빠지다가도 다시 급등은 나올 거다라고 해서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일단 오늘의 거래량은 이 윗꼬리부터 밀리고 있는 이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일단은 어제 급등했을 때의 거래량이 1900만 주, 오늘 급등할 때의 거래량이 1700만 주. 이 말은 뭐죠? 이 위쪽에서 일부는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본인이 수익권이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뭐 손실권이 크지 않거나 본전 근처라면 일단은 매도를 좀 해야 되는 자리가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뭐 매도를 하거나 비중을 일부 줄이거나 그러한 과정은 맞는 것 같고, 대신에 그런 게 있죠. 이 재료, 호재성 이슈, 이게 너무나도 강력하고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어쨌든 간에 굉장히 관련 섹터 중에서 강하기 때문에 아래에서 눌렸을 때 다시 매수를 잡아야 되는, 그쵸? 그러한 전략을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상 이런 구간도 사실 마찬가지였죠. 어쨌든 이 상한가를 가고, 그쵸? 거의 이제 점상 갔다가 풀렸지만 다시 상한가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다시 어느 정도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 이 꼭대기에서 윗꼬리 달리고 밀렸을 때 이러한 구간도 21%까지 급등했다가 14% 가까이 밀려서 종가 14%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 이러한 자리도 사실 일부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날 차익 실현을 못했는데 또 이날 시가부터 아래로 밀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때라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하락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아래에서 눌림목 매수를 잡는 그러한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도 뭐죠? 이렇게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같은 상황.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는 일부 매도를 하고 아래에서 다시 눌림목 매수를 잡는 게 제가 봤을 때 좋을 것 같고요. 그 눌림목 매수를 잡는다고 했을 때 이제 어느 부분 정도를 봐야 되느냐. 자, 보면은 여기, 그쵸? 그리고 또 어디? 여기. 이 부분의 지지 여부를 보고 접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급등하고 이제 내려왔을 때 여기 계속 피뢰침 찌르듯이 맞고 떨어지는 부분, 맞고 떨어지는 부분, 그리고 또 여기 어느 구간이죠? 딱 보면은 기준선에 걸쳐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일단 지지가 된다면 이러한 구간에서 첫 번째 눌림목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 구간이 깨진다. 이 구간이 깨질 경우에는 우리가 아예, 그쵸? 이 구간까지도 빠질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는 그러한 전략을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화성밸브 같은 경우는 대신에 관심 종목을 삭제를 해서는 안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우리가 이 재료적인 부분, 호재적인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일단 이게 대왕고래 시추만 생각을 해서는 안 돼요. 대왕고래 시추만 생각을 해서는. 대왕고래 시추 요거 하나만 본다 하더라도 이게 그런 게 있죠. 얘가 올해 12월 달부터 첫 시추를 시작을 해요. 그래갖고 이제 내년 상반기까지 어느 정도 이 부분이 진행이 되는데, 내년 상반기에 1차 시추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 말은 뭘까요? 이때까지는 기대감이 계속 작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 전까지는 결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쵸? 기대감으로 계속 급등을 할 수 있는 그 조건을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거 하나만 있을 때는 우리가 종목 베팅이 하기가 불안하죠. 왜? 이게 예전처럼 사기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예전처럼 단순한 언론 플레이일 수도 있는 거고, 또 아니면 단순한 일시적인 파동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문제는 하나가 더 붙었죠. 뭐죠? 트럼프 관련주로 하나가 더 붙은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제가 이렇게 이제 뭐 트럼프 이제 어젠다 47이라고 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핵심 공약이라고 해서 제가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일단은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에너지 관련해서 미국의 에너지 독립을 다시 시작하겠다, 그러한 문구가 있어요. 그리고 세부 내용이 쭉 들어가는데, 일단은 이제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보시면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요약한 거거든요. 트럼프의 공약에 관련된 부분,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쵸? 그리고 이제 트럼프 관련해서 이렇게 막 100페이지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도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했었고, 이 내용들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죠? 우리 트럼프 공약에 관련된 부분이죠. 그쵸? 일단 요거를 이미지로 쉽게 보면은 이런 거예요. 이거 화석연료 산업 육성, 환경. 이 환경이 뭘까요? 에너지예요. 에너지. 에너지에 관련해서 바이든이랑 완전히 상반된 정책을 가져가고 있는데, 얘가 요구하는 건 그거예요. 친환경 정책으로 인해서 에너지 비용이 너무나도 높아졌다. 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너무나도 심화가 됐다. 친환경 정책으로 그린 뉴딜로 중국만 수혜를 봤다. 이거 미친 짓이다. 다 싸그리 바꿔야 된다. 우리는 정유시설, 그리고 파이프라인, 그리고 발전소를 건설해서 값싼 전기를 만들겠다. 그쵸? 한마디로 화석연료에 집중하려는 게 생산 단가가 싸기 때문이고, 그로 인해서 얘가 한 게 뭐죠?
시추 개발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이거는 뭐 제가 그냥 내피셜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뭐 있었죠. 트럼프, 석유, 가스, 시추 더 개발, 유가 낮출 것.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이랑 딱 맞아 떨어지는 제목이 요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시추 개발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올해 미국 대선이 11월이죠. 이거에 관련된 선거 유세 2, 3개월 전부터 나와요. 그럼 뭐죠? 못해도 8월에서 9월부터야. 지금 바이든 트럼프 이런 내용 쳤을 때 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뭔가요? 바이든 트럼프. 지지율이에요, 지지율. 얘가 이 피격, 귀에 피격되고 난 뒤로부터 지지율이 미친 듯이 급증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이 오바마조차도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후보 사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민주당이 심각하다는 거야. 위기를 느낀다는 거예요. 이 트럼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11월에 이게 또 민주당에서 또 이제 대통령이 나올지 공화당에서 대통령이 나올지, 그쵸? 그게 뭐 트럼프가 될지 아니면 제2의 대물이 될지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어쨌든 11월 전까지 공화당의 유력한 대선 후보는 트럼프이고, 그 말은 11월까지 트럼프 관련주가 계속 급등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관련된 관련주를 우리가 미리 잡아놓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딱 봐도 뭐예요? 외교 쪽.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죠. 그쵸? 우크라이나 강제 휴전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주가가 많이 빠질 거. 딱 봐도 전기차죠. 그리고 또 뭐죠? 암호화폐 관련주 가겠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에너지 관련주 간다는 거예요. 그러한 종목들로 포트를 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대장주로 갈 만한 종목들을 찾아야 돼요. 그러한 종목들 제가 이미 다 뽑아놨습니다. 010-312-5248로 우리 트럼프라고 이제 구독 인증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러한 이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그 내용들은 제가 이제 이 문자로 실시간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 화성밸브 이 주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에 관련된 매수와 매도 가격 전략, 그리고 공시에 관련된 브리핑, 이슈에 관련된 브리핑, 매매에 관련된 브리핑도 제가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구독자분들이랑 문자로 소통하고 있는 부분들 제가 이제 채널을 키우려고 서비스 차원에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이 구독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이러한 부분들 어느 정도 문자 서비스 받으면서 이제 수익이 나시는데 꼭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이 조금 크게 크게 나요. 이거를 제가 뭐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종목이 다 나갔던 것들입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세명전기 천이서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영상이 있고, 또 이 대한전선 천이서라고 해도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영상이 있고, 에브리봇 천이서, 엔캠 천이서, 대원전선 천이서 다 영상 인증이 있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트럼프 관련주로도 어느 정도 이제 수익률이 꽤 크게 날 것 같은데, 일단 아직까지는 손절한 종목은 없어요. 23년도에 손절한 종목은 딱 하나 있었고, 그때 STX나 동원 아나테 400%, 300% 넘는 수익을 보면서 꽤 재미를 많이 봤는데, 하반기에 이제 요거에 보면은 이제 하반기에 나왔던 수익률이거든요. 제가 뭐 지난 유튜브를 이제 작년 6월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그쵸? 이번에도 이제 뭐 하반기에 수익률이 꽤 좋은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미국 대선 관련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010-311-5248로 화성이라고 구독인증 문자를 주셔서 이 대박 수익률 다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 동영상을 일시 정지 누르시고 010-311-5248로 화성이라고 구독인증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화성밸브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얘가 왜 이런 구간에서 계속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질까라는 부분은 월봉을 보면 돼요. 월봉을 보면은 지금 어떤가요? 여기. 어떤가요? 여기. 딱 봐도 이러한 구간이 뭐죠? 저항 매물대예요. 그쵸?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 관련된 이 매물대들을 뭐예요? 소화시키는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소화시키는 작업이. 그쵸? 매물 소화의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이번에 거래량이 어떻게 돼가고 있죠? 거래량이 점점 증가가 되고 있어요. 거래량이 점점 증가가 된다는 거는 뭔가요? 이때 같은 경우는 이 근처 가지도 않았죠. 이때 같은 경우는 이 상단 가지도 않았죠. 이번에 상단 근처 갔죠. 여기 뚫는 흐름 제가 봤을 때 이변이 없는 한 나옵니다. 왜? 그만큼 시추 관련, 에너지 관련주가 이번에 어마어마한 상승 파동을 그릴 거기 때문이에요. 여기를 돌파되는 순간 그 다음 목표가는 어딘가요? 이 월봉상 꼭대기 부근 15,000원에서 16,000원 부근을 갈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뭐죠? 계속 주가 급등락이 오면서 간다는 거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반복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옛날처럼 그냥 매수를 해놓고 쭉 들고 가기에는 주가 변동성이 지금 너무 심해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 트럼프 말 한마디 주가 변동성 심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눌림목 조정이 오면은 매수를 하고, 급등을 해서 저항 매물대 가면 매도를 하고, 다시 단기 지지라인 오면 매수를 하고, 다시 급등을 해서 저항 매물대 가면 매도를 하고, 그 부분들을 반복하면서 수익률을 조금 더 여러 번 크게 챙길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정말 전문이에요. 진짜 10개의 종목이 나가면 제가 9개의 종목은 웬만해선 발바닥 매수는 안 되더라도 제가 발목 매수는 진행을 하고요. 머리 꼭대기 매도는 못하더라도 제가 목, 어깨 부근에서는 매도를 합니다. 제가 이거는 정말 확실하게 영상 인증으로도 꽤 많이 보여드렸고 문자 인증으로도 꽤 많이 보여드렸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쵸? 우리가 뭐 구독자분들한테 히든 종목이 나갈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쵸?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 이게 보시면 이제 뭐 매수에 관련된 시간, 매도에 관련된 시간, 자세하게 매수가에 관련된 부분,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한 브리핑, 그쵸? 마찬가지로 매도 같은 경우도 매도를 했을 때 왜 매도를 하는지에 대한 브리핑. 이 화성밸브 역시도 제가 이제 그러한 이제 뭐 매수를 잡아야 될 때나 이제 매도를 잡아야 될 때, 그쵸? 그리고 이제 뭐 그거 외에도 히든 종목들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뭐 매수를 잡아야 될 때, 매도를 잡아야 될 때 제가 이제 개별 문자 혹은 단체 문자, 그리고 평단가별 문자 이렇게 그룹별로 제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러한 문자 서비스 꼭 받으셔서 이 화성밸브는 화성밸브대로 수익을 보시고, 우리 이제 히든 종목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로 따로 수익을 크게 보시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뭐 본인의 24년도 이 자산을 불려 나가는데 도움이 되시는 거를 제가 이제 강력히 이제 추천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010-312-5248로 화성이라고 구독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그런 부분들 꼭 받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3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2개 1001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보이시죠? 이 초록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1300원 하던 게 5450원까지 거의 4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3월 15일 날 8시 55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1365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5월 8일 날 마찬가지로 9시 시가대기 8시 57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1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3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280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1,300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막 4,000원대까지 갔죠. 여기 5월 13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3월 15일 매수가가 여기 3월 15일 맞죠? 보시면 여기 3월 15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5월 8일 그쵸? 3월 15일 날 매수하고 5월 8일 날 매도했으니까 1,300원대가 결과적으로 4,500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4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2022년도 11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23년도 11월, 현재 23년도 이게 5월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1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전선처럼 미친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AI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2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1월달부터 3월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3월 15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습니다. 제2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7월에서 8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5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100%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1월 달부터 제가 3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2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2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2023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6월 9일부터 시작해서 9월 13일까지 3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1000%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STX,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STX가 제가 6월 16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6월 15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6월 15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계좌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STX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6월 16일 날 오전 9시 13분에 바로 나가요. 이 STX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6월 아까 16일이었죠. 6월 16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9월 15일 STX 매도. 그쵸? 9월 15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STX 외에도 동훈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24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ST, HLB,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23년도에 단타 7월 21일 날 목표 수익률 500% 잡았는데 정확하게 10월 27일까지 세 달 만에 500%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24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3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24년도 4월 18일, 4월 5일, 4월 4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3년도 10월 17일, 10월 10일, 9월 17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LS 네트워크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23년도 10월 16일, 그쵸? 23년도 10월 16일 LS 네트워크스 정확히 16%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8시 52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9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LS 네트워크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S 네트워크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10월 16일이었어요. 그쵸? 10월 16일.
23년도 10월 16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10월 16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5,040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8시 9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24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1월 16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1월 16일 걸 볼게요. 제우스 1월 16일 24년도 1월 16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19,300 얼마죠? 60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20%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8시 59분에 나가서 9시 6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2월 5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010-3212-5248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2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100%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